싫건 좋건 연료가 됐다. 그러나 연탄은 많은 문제를 수반하고 있었다. 분진, 탄가루, 그것이 문제였다.
당신들도 잘 알겠지만은 오늘날까지 우리 아주 참을 만큼 참고 견딜 만큼 견뎠어요.
우리가 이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는 말을 귓등으로도 아니 듣는 모양인데 젖먹는 힘을 다해서 이 진실을 한번 보여주겠다 이 말이요.
유성연과 이장균. 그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. 설사 탄더미에 묻혀 죽는 한이 있어도 결코 그들은 포기할 수 없었다. 연탄 사업. 유성연과 이장균은 이 사업을 위해 청춘을 바쳤다. 그리고 그들은 이 사업을 통해 이 땅에 온 이유를 극명하게 밝혀 온몸으로 보여주고 싶었다. 그것은 사업가로서의 소명의식이었다.